짠! 잠깐국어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가사작품 정극인의 상춘곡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상춘곡의 상자는 여러 뜻이 있지만 즐겨 구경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춘곡은 봄의 경치를 즐기며 구경하는 내용을 담은 노래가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초간단 본문 해설 중심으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표현 기법 등이 포함된 자세한 내용은 다른 선생님들의 강의나 참고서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출발하겠습니다. 홍진에 묻힌 분내. 속세에 사는 사람들이여, 이 나의 생에 어떠한가? 내가 옛사람이 누리던 그런 운치 있는 풍류를 따를 것인가 못 따를 것인가? 나도 따를 수 있다. 천지간 이 세상에 남자 몸이 나 정도 되는 사람이 많겠지만 산림 자연에 묻혀 있어서 지극한 즐거움을 모른단 말인가? 수감목 몇 칸 안 되는 띠풀로 만든 집을, 소박한 집을 푸른 시냇물 앞에 두고 소나무와 대나무가 울창하게 우거져 있는 속에서 풍월주인 자연을 즐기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말이죠. 그 다음 엊그제 겨울 지나 새봄이 돌아오니 도화행화, 복숭아꽃과 살구꽃은 석양리에 피어있고 노을이 졌는데 꽃이 피어있어요. 기가 막히죠? 녹양방초는 푸른 버들과 향기로운 푸른 새우, 가랑비가 내리는 중에 더욱 푸르구나. 나무나 푸른 수분을 머금으면 더욱더 진하게 보이죠? 칼로 잘라냈는가, 마름질 해냈는가, 붓으로 그려냈는가, 조물주의 솜씨가 자연마다 야단스럽구나, 놀랍고 아주 뛰어나다. 그런 말이에요. 수풀에 우는 새는 봄 기온을 이기지 못해서 새 소리마다 아양을 부리는 것 같구나. 자연과 내가 한 몸이니 새와 나의 흥이 다르겠느냐? 같을 것이다. 너도 봄이 좋구나 새야. 라는 그런 말이에요. 사립문 주변을 걸어보고 정자에 앉아서 보니까, 또 천천히 거닐며 시를 읊조려 보니까 산속에서의 하루가 적적한데 한가로움 속에 참 즐거움을 알 사람이 없이 혼자로구나. 이런 즐거움을 나 혼자 느끼는구나. 아, 한가해서 너무 좋다. 여보게 이웃들아, 산수 구경 가자꾸나. 풀밟기는 오늘 하고 목욕은 내일 하세. 아침에는 산나물을 캐고 저녁에는 낚시를 하세. 봄에 여러 가지 즐거운 일들을 같이 즐깁시다.
갓 괴어 익은 술을 갈건으로 받아놓고 꽃나무 가지를 꺾어서 수놓고 먹으리라. 꽃잎 하나에 술 한 잔, 또 꽃잎 하나에 술 한 잔. 화창한 바람이 건듯 불어 문득 불어서 푸른 물을 건너오니 그 바람의 맑은 향기는 잔에 지고 떨어지는 꽃잎은 옷에 떨어진다. 하, 술맛 좋다. 술독이 비었거든 나에게 아뢰어라. 심부름하는 아이더러 주막에 술이 있는지 물어봐가지고 어른은 막대 짚고 아이는 술을 메고 또 한잔 해야지. 미음한 보아야 작은 소리로 시를 읊으며 시냇가에 혼자 앉아 맑은 모래가 비치는 깨끗한 물에 잔을 씻어서 부어들고 푸른 물을 굽어보니 떠내려오는 것이 복숭아 꽃잎이로구나. 오, 그러면 무릉이 가깝겠구나. 저 들이 그곳인가? 복숭아 꽃잎, 그럼 부근에 무릉도원이 있겠군. 소나무 사이에 작은 길 오솔길에 진달래꽃을 부여잡고 산봉우리의 맨 꼭대기에 급히 올라 구름 속에 앉아보니 수많은 마을들이 곳곳에 펼쳐져 있네. 엊그제 검은 들이 봄빛이 이제 흘러 넘치는구나. 공명도 날 꺼려하고 부귀도 날 꺼려하니 내가 부귀와 공명을 꺼려한다라는 거죠. 자연 외에 어떤 벗이 있사올꼬. 소박한 삶이지만 헛된 생각 아니하니 아무튼 한평생 즐겁게 지내는 것이 이만한들 어찌하겠는가? 이만하면 만족스럽지 않겠는가? 나는 자연에 만족해 라는 내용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정극인의 상춘곡에 대해서 초간단으로 본문 해설을 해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국어였습니다. 안녕.